저 우선 자기 주변부터 잘 단돌이 하는 게 최고입니다.
그럽니다. 표관리지.
자기 가족들, 동생, 뭐 사돈, 아들, 며느리, 사위, 뭐 이런 가족부터 우선 단돌이 해야 됩니다. 그거 안 하다 보면 깜빡 한번 놓치게 되고 나중에 정말 그런 뭐 좀 안 좋은 일이
그게 안 돼. 그게 안 돼, 안 돼.
맞아요. 자기 단체들.
생기는데,
예.
아들부터 설득이 안 돼.
안 돼. 표가 안 나죠. 오십 대는요, 다 이준석이야, 이준석이.
그리고 여기 이제 과거에 선거를 직접 해보신 분들이 여러분 나와 계신데, 저는 오늘 제주도를 갔다 오려고 합니다. 가서 하루나 이틀 살면서 그 과거에 내 선거운동을 했던 사람들 중에 핵심적인 사람들, 열심히 할 사람들, 이런 사람들 쭉 만나고 오려고 그래요.
맞아요. 그거 아, 잘하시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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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실제적으로 해야 돼.
예, 그런 투표 활동이 중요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단체마다
음.
예.
좋은, 좋은 생각.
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좀 김문수 도와달라고 부탁을 해봤더니 또 열심히 한다고 그래요.
응.
근데 너 뭐라고 유권자들 만나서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대통령 적임자다.
어.
그렇게 그 왜 그런 일을 하게 됐냐 하니까 우선 무슨 재산 뭐, 뭐 있나, 마누라가 문제가 있나, 뭐 하도 문제가 문제가 이게.
이게 이사회에서는 오늘 점심 이사회 다 근거 자료 비공개로 다 보관다 해놔.
그렇다고 또 능력이 없느냐, 능력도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틀림없이 된다는 자기는 확신을 갖게 됐대요.
어.
이거 아주 매우 중요한 얘기예요.
외부도 나가, 나가면 안 된다는 게 있으니까.
다음에 제가 그, 저, 저거 우리 당원들이 당원 투표에 의해서 이제 뒤집혔잖아요.
그렇지.
김문수 후보가 이제 살아났는데 그걸 보고 가만 생각을 해보니 김문수가 이번 대선 과정, 이번 우리 정치판에서 이천이십오 년, 또 이천이십사 년부터 쭉 대통령 후보로 또 떠오르게 된 과정, 뭐 이번에 또 뭐 후보 경선 뭐 취소됐다가 다시 살아나는 과정, 이런 거 저런 걸 꼼꼼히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 사람은 정말 아까 어느 분이 그랬죠.
잘못이래.
천운을 타고난 사람이다.
아니.
이번에 반드시 돌아가는 모든 과정 과정마다 꼭 누가 일부러 그렇게 만든 것처럼 오히려 극적인 효과를 내면서 지지율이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아니, 콩고는 엄청 됐어요.
잘 될 겁니다.
잘 일이 잘 풀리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 사실을 알게 되는 거야.
이번에요.
우리만 아는 게 아니라 이게 필요하다고.
그래서 틀림없이 이번에 대통령 당선이 된다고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사실.
그래서.
구독을 눌러보세요.